난 고등학생 탐정 남도일. 소꿉친구이면서 같은 반인 미란이와 놀이공원에 놀러 갔다가 검은 양복을 입은 수상한 남자들의 거래 현장을 목격했다. 그 장면에 정신을 빼앗긴 난 다른 한 패가 등 뒤에서 접근하는 걸 눈치채지 못한 채 당하고 말았다. 그 남자는 나에게 이상한 약을 먹였고 정신을 차려보니
난 어린아이로 변해 있었다. 불가능을 모르는 명탐정! 진실은 언제나 하나!
이거 홍대에서 봐놓고서는 못 샀던 건데? 더 비싼 것 같은데 아닌가? 아, 근데 이건 사야 되는데. 가차. 이런 것도 있어요. 누이 넣을 수 있는 거. 아, 벽이 아름답다 진짜. 아니, 이게 뭐야. 대박이야. 아, 이거 초속. 아, 초속 뭐였지? 이름이? 초속. 와, 이것도 있어. 아, 무스비. 아, 이게 귀엽다. 마카. <laughs> 아니, 리라쿠마 스트랩이 있다고? 미쳤네. 아, 근데 다 조금씩 뭔가 하자가 있네. 아니, 나 꽃게구나. 뭘까 이건 타마고? 아니, 이게 이쁜데 이거 여기 하자가 있어가지고. 리락이 귀엽다. 와, 이거 시세 짱이네. <laughs> 아, 너무 예뻐. <laughs> 고조. 아, 근데 뭔가 퀄리티가 조금 아쉬워요. 이거는. 한교동 이런 것도 나왔어요? Oh my god. 이걸 그냥 판다고? 와, 원피스 대박이네. 제가 원피스를 팠다면 진짜 무조건 이거 하나 하고. 어? 산지인가 이거? 산지 아닌가? 잘못 알고 있나? 오, 디오라마. 이거 언제 거야? 이번 거네? 오, 얘가 되게 멋있는 캐릭터 아닌가? 와, 장성호 프리렌 이거 팔아. B-side 레이블. 대박. 노바라 있고 메구미 있고. 대박. 고전 역시 없네. 와, 못 보던 게 많아. 진짜 희귀 굿즈다. 아, 이 노래 뭐였지? 아, 나 이 노래 아는데. 아, 근데 왜 이 노래 있다? 이 노래 왜 알아? 어, 멋있어. 나 이 노래 왜 아냐고. 이 노래 뭐냐고. 아, 이거. 아, 이거 예쁘겠다, 이거. 고조.
아, 고전. 아, 나 이 노래 아는데 이 노래 왜 알지? 오프닝 엔딩 약속 있어. 대박이다. 아, 너무 예뻐. 근데 여기 지로리가 다 있다는 게 진짜 신기해요. 이것도 이거 예쁘다. 우리 고조. 아, 이 노래 뭐지? 나 진짜 미치겠네. <laughs> 이 노래 뭐예요? 이 노래 기억이 안 나. 아, 너무 귀여워. 이거 너무 예쁜데? 클리어 파샤? 근데 한 팩에 2장인데 6,800원이에요. <gasps> 비싸다. 근데 비쌀만해. 아니, 이거 나이야 책갈피도 있어. 책갈피가 나왔었어요? 뭐야 이거? 얘네 파샤도 나왔어? 아, 근데 뭔가 왜 이렇게 예쁘지가 않지? 너무 예쁘다 이거. 아니, 이거는 미도리야가 너무 슬프다. 아, 이건 미도리야 너무 예쁘다. 빌런, 아. 아, 미도리야가 두 개나 있어. 아, 근데 미도리야 너무 극강의 랜덤인 거 아시죠? <laughs> 미쳤다. 흑집사 있어. 와. 아, 미쳤다 진짜. <laughs> 진짜 긴토키 뭐야 이거. 아, 이거 너무 예쁘다. 되게 많다. 아니, 이건 하나 좀 해볼만한데? 아, 이것도 예쁘다. 미쳤다. 미쳤다 진짜. 이거 한번 해봐야겠다. 아, 진짜 이렇게 다양한 장르를 취급하는 데는 처음인 것 같은데요? 이렇게 고전도 있고 사쿠라. 진짜 저 오랑가가 진짜 재밌게 봤거든요. 아, 미쳤다. 아, 저거 미쳤다. 잠깐만. 아, <laughs> 타마키 센파이. 이게 원화 느낌이라서 너무 이쁘다. <gasps> 너무 이쁘다. 근데 이거 라인업이 솔직히 안 보이거든요, 잘. <laughs> 와, 비싸다. 근데 너무 이쁜데? 아니, 이 지로리를 판다고? 캔마 미쳤어. 아, 진짜 쿠로 너무 예뻐. 카게마도 있어요. 아, 이 노래 너무 좋아. 아, 이 노래 또 어디 거였지, 이 노래는? 아, 이쁘다. 얘네 언제 산리오랑 콜라보를 했나? 와, 원화도 있어. 대박. 도미노 키링도 있었어? 와씨. 난 뭐 한 거지, 이제까지? 나 뭐 한 거지? 와, 선수카드 대박. 귀칼이 존이 없는 게 이거밖에 안 보이거든요? 아, 귀칼 진짜 거의 완전 밀려났네. 귀여워. 엘리자베스.
뭐야 귀여워 귀여워. <laughs> 좀 웃긴 긴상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laughs> 사다하루. 왜 이누야샤가 있어? 뭐야? 뭐야? 미쳤다리. 아, 이쁜 거 다 나갔네. 뭔가 다 나간 이 느낌? 아니, 여기 엽서도 있어. 뭐? 심지어 made in Japan? 네? <gasps> 미쳤다, 로이. 금강, 아니, 금강 갖고 싶은데 왜 이뻐? 아, 킹받아. <laughs> 이뻐. 제일 예쁜 게 이거랑, 그리고 가영이가 제일 예쁘다. 가영이. 이누야샤는 없어요. <laughs> 그리고 이거 조그마한 애들 있네. 메구미도 있었어? 신기하네. 헉, 이거 뭐야, 데쿠? 헐, 이쁘다. 와, 쇼토 대박이다. 응? 응? 미쳤다. 안 보이는데. 이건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건. 아, 아니다. 아니, 나 너무 안 나왔는데? 이건 좀 아닌데? 이건 좀 아닌데? 아니, 킹받는 긴상이 나와서 좋긴 한데, 전 단체를 원했다고요. 이거 하나씩 더 합시다. 저 긴상 그만 나와라. 긴상 그만 나와! 단체로 나와줘! 오, 단체, 단체. 아, 좀 멀긴 한데 단체는 나왔어요. 오케이, 그래. 이건 여기서 끝내. <laughs> 이거 뭐지? 에? 설마 같은 거야? 에? 같은 게 나왔어? 아니, 이건 아니지, 이거는. 지금 팝업 조그맣게 하고 있는데, 텅텅. <laughs> 아, 이건 많이 봤던 것 같고. 라퓨타도 봤고. 근데 마녀배달부 키키는 뭐? <gasps> 지지? 너무 귀엽다. 이게 뭐 있는지 볼까요? 드래곤볼. 드래곤볼? 에? 다 드래곤볼이야? 아, 아니구나. 지옥라? 블리치. 샌드랜드? 옆에 가차랜드가 있어서 가차 좀 봅시다. 나 이건 처음 본다.
스니커. 귀살대 대환복 이쁘다. 세 개 다 갖고 싶은데? 이거 시나모도 예뻐서. 아, 이것도 가야 되는데. <laughs> 지금 그냥 들어갈 수 있나 봐요. 오. 근데 제가 지금 덕후의 만물상을 찾으려는데 그게 어딨지? 사네미 로고를 파는 39,500원. 너희놈. 너희놈! 보지 말자 그랬잖아! 오, 만화책. 사이디어. 6조각에 차이! 레모네이드. 무인. 키오스크로. 오케이. 블로그에서 봤던 거다, 언니 이거. 이게 뭐야, 근데?
맞네.
아, 패브릭 포스터야.
아, 물.
이거 물이고.
이런 것도 있어요.
잠깐만, 이것도 이쁘다요. 아, 진짜 갬성인데요, 갬성?
개인차이가 너도 물 좋아하잖아.
나 물 재질 좋아해. 이거 진짜 이쁘다.
이거 진짜 예쁘다.
이것도 너무 이쁘다.
예뻐.
그치?
응.
요즘 여름 돼가지고 요즘에 이런 거 이쁘잖아.
맞아. 맞아.
그치?
응. 예쁘다. 그 예쁘다. 야, 예쁘다. 야, 잘 어울리는데?
응, 이거 여기 예쁘다.
어.
이거 진짜 예쁘지?
그거 진짜 예쁘다.
귀여워. 이건 또 체리인가 봐.
어머, 이것도 색감 진짜 예쁘다. 잘 오셨다.
근데 곰돌이도 요즘에 좀 유행 타는 것 같아.
그치?
그치? 이 곰돌이 하트. 그치, 그치, 그치. 이런 느낌 헤어 scrunchie 이쁘지?
야, 예쁘다. 응. 우와, 엄청 커.
오, 뭐야 이거 홀로그램이야?
귀엽던데? 이거 약간
대박이다. 헐, 이거 양초야 근데 이게?
양초, 여기 양초야.
대박이다. 했던 거. 짱.
생일 때 주면 좋겠다. 감사합니다. 대박.
여기 사장님 대박.
그러니까 너무 좋으시다.
<laughs> 여기 오세요, 여기 오세요. <laughs> 아니 이렇게 뭉탱이를 <laughs> 보여주신다고.
그냥 바꾸셔도 돼요. 이거 그럼. 내가 오케이.
오케이, 나 이거 할게.
좋았어요. <laughs> 이거는 어디에 붙이는 거야, 근데?
좋아. 뭔가 이거 이런 거 다꾸할 때, 다꾸할 때 이런 거, 다꾸 많이 하잖아.
아, 귀여워, 이거. 이거 귀엽다. 응. 그거 많이
이거 마스킹 테이프다.
응, 좋다.
파도 마스킹 테이프.
나 이거 예전에 이거 사고 싶어가지고 막 찾았는데.
어머, 그것도 있네? 23년도에 나온 거. 응.
이거 정말 예쁘다.
이거 진짜 예쁘다, 근데.
그치?
아니, 이거 리본이, 햄토리, 짱구, 시나모롤, 폼코, 쿠로미, 이거 다 있잖아.
아! 뭐야, 여기요.
헐. 치이카와도 있어.
어. 너무 귀엽다.
귀엽다. 아, 저것도 이쁘다. 이거 다 나갔으려나, 이거? 이거 귀엽다요?
그거 딸기 귀엽다.
응, 딸기 귀엽죠?
어, 너무 예뻐.
근데 예쁘다. 그냥 내용물도 보이잖아.
진짜. 그니까.
시리얼볼로 쓰든가, 이거.
아, 걔 딱이다. 시리얼 완전 시리얼 볼이다.
시리얼볼. 아, 이 각도가 더 예쁘다. 귀여워.
좋은 것 같아.
아, 이거?
그립감이 좋은 것 같아. 그치? 그립감이 좋아.
이걸 구매하셨답니다.
설마. 와, 잠깐만. 헐, 쇼토를 안 보냈다고? 지금 키리시마랑 미도리야랑 츠유짱 같이 왔는데 지금 쇼토가 없어요. 똑같은 키리시마가 하나 더 갔어요. 아, 파츠 엄청 많다. 나네. 이거 불량으로 왔어요, 심지어. 맞다. 이거는 그냥 두는 것 같은데? 원래 이게 4개씩 있는 세트인데 어찌 해가지고 <laughs> 3개씩 맞춰줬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뿅!